자, 안녕하십니까 현대무벡스 여러분. 자, 아직도 내려가지고 걱정이 많으시네요. 자, 제가 엊그저께 미스터블루 드렸습니다. 바로 그냥 방송하고 나서 급등했습니다. 자, 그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 낭비하실 것 같아서 제가 수익을 보시라고 꼭 이런 영상을 꼭 틀어놔야 되겠더라고요. 자, 방송 미스터블루 하루 만에 폭등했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이 번호는 개인 번호입니다. 저 바로입니다. 자, 저는 부동산도 부업으로 하고 있고, 자, 미스터블루 봐드리겠습니다. 미스터블루 물리신 분들 많죠. 요거 미스터블루는 갑자기 오르는 종목입니다. 갑자기 오르는 이거 있잖아요. 털리지 않았습니다. 요거 매집 있으니까 갖고 계시고, 고용 갖고 계신 분 있죠. 고용.
자, 엊그저께 미스터블루 녹음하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그 현대무벡스에 앞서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물리신 분들 수익이 분명히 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현대무벡스하고 자꾸 다른 종목도 찾아보이시니까 안타까워서 그래요. 미스터블루 방송 나오고 여기 때 방송했죠? 이때 방송하고 이렇게 오른 거예요. 예? 자, CS윈드 있죠? CS윈드도 바로 방송하고 바로 올랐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윈드 주주 여러분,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자, 지금 언제입니까? 한 달은 기다리신 것 같아요. 6, 7, 8, 9, 10, 한 두 달 거의 기다리시네, 두 달. 자, 제가 매집비를 구했습니다. 제가 부동산 중개업도 같이 하고 있고요. 매집비를 구했기 때문에 상승합니다. 이제 turnaround 5선 타고 이제 올라갈 거니까요. 여러분 이제 폭등 랠리 나오니까 기대하세요. 그냥 24%짜리 나올 겁니다.
자, CS윈드 방송하고 나서 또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상승분이 나왔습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방송 후에 이렇게 다 오를 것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알립니다. 알리는데 이거 저기 현대무벡스 지금 이거 갖고 계신 분들 제가 마음을 알겠어요. 지금 이거 개미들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물려서 이렇게 지금 안 올라가는데 좀만 있으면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좀 계시면 되고요. 010-9789-7237 단톡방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오늘도 수익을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도 매일 수익을 매일 4-5개씩 봅니다. 그 오늘 수익 낸 거, PNT, 그 다음에 천보, 제이오, 그 다음 TSE, 동국산업, 이 5개를 수익을 먹었습니다. 이 5개. 5개. 다시 불러드릴게요. 자, 하루만 천보, 제이오, PNT, TSE, 그 다음에 동국산업, 이렇게 5개, 4개인가 5개 하여튼 요렇게 해서 수익을 보거든요. 자, 리딩하는 분도 따로 계십니다. 저도 리딩을 하지만은. 자, 요렇게 해서 4-5개를 수익을 또 보셨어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매일 수익을 보십시오. 매일 수익을 아시겠죠? 매일 수익을 보시고 여러분들 이거 현대무벡스 올라가니까 꼭 잡으십시오. 응? 아시겠죠? 네, 잡으셔가지고 요거 지금 급등하기 직전이니까 저는 개인입니다. 뭐 여기 공짜방이니까 공짜로 와서 보시면 됩니다. 유료방이 아닙니다. 공짜방입니다. 대한민국 개미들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취미로 부동산 하면서 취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공짜입니다. 와서 종목으로 봐서 이거 오를 동안은 다른 걸로 계속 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팔면 50%만 팔고 이런 식으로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들고 가셔야 여러분이 주식을 따지 뭐 조금 땄다고 홀라당 홀라당 해버리면 안 됩니다. 여기 지지가 보이죠? 지금 이렇게 보이죠? 지지가 이렇게 보인다고요. 이렇게 지지가 보이기 때문에 이건 올라간다. 올라간다 보셔야 됩니다. 매집비도 나와 있어요. 현대무벡스. 근데 얘네들이 작년부터도 그렇게 까짝까짝 거렸거든요. 작년에 보시면은 작년에 봐봐요. 아예 안 움직였어요. 이렇게. 아예 그냥 하락이에요. 그냥 하락. 작년에는 그냥 이게 무슨 뭐 양아치도 아니고 했는데 주포가 좀 바뀌었어요. <laughs> 이때부터 좀 바뀌었어요. 이때부터 좀 바뀌어가지고 이때부터 좀 약간 바뀌었죠. 이때부터 좀 바뀌어가지고 조금 약간 좀 소극적이었다가 조금 괜찮은 애로 바뀌었는데 그래도 모르겠어요. 조금 이렇게 올리는 것도 있잖아요. 봐봐요. 11%씩 올려대고 여긴 7%, 뭐 5%. 그래도 그때 그 사람이 그 사람 같아. 내가 보니까 올리는. 근데 조금 개선이 됐네. 여기 지금 한 10%짜리 7% 나올만 하잖아요. 그쵸? 공간도 있고. 그래서 나올 것 같으니까 요거 들고 계시면 됩니다. 여러분 들고 계시면 되고 오셔가지고 수익을 단톡방에 수익을 보세요. 네다섯 개씩. 만약에 진짜 못 올르면 내가 진짜 보시면 아세요. 나가진 않아 사람들이. 그리고 나가도 공짜가 이런 게 어디 있어. 그리고 나가서 혼자 해봤자 다 까먹어요. 오셔서 전문가들 딱 저 같은 사람들한테 코치 받아갖고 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아시겠죠? 요거 갑자기 나와요. 요거 갑자기 나와. 자전거래 하면서 막 올려대기 때문에 갑자기 나오니까 제 얘기 듣고 그냥 머물러 계시면 됩니다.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종목들 올릴 것도 또 드려요. 제가 올릴 거 드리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점입구성 010-9789-7237 하시면 여러분들 제가 7가지 비법을 갖고 합니다. 7가지 비법. 한두 개가 아니고 7가지를 맞춰서 하기 때문에 교집합을 하기 때문에 세력들도 빠져나갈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짱짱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거의 다 막 잔치예요. 유튜브에서 벌지, 그 다음에 단톡방에 와서 벌지, 축제 분위기라니까요 아주. 근데 이것만 보고서 계시면 어떡하지? 공짜인데 와서 계시면은 바글바글해요. 바글바글. 하여튼 여러분들 하여튼 수익 좀 많이 내시고, 응? 저거 하시면 현대무벡스 오를 거예요. 이제 오를 거니까 좀만 기다리십시오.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추세선도 볼까요? 추세선도 이제 다 왔잖아요. 봐요. 다 왔어요. 이제 다 와서 이제 오를 때 됐으니까, 예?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오를 때 됐으니까, 여기서 이제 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여기서 이제 올라갈 것 같아요. 이렇게 갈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참으세요. 요건 가더라도 수익은 봐야 되니까 단톡방 일단 먼저 들어오세요. 이거 기다리지 마시고, 이거 신경 안 써야 가요. 이거 신경을 안 써야 간다고. 뭔 얘기인지 이게 자꾸 신경 쓰면 안 가요, 얘네들은. 그러니까 신경 끄고 와서 단톡방 와갖고 종목 받아가지고 하세요. 그러면서 수익 보고 요거 기다리시면 알아서 가요. 아시겠죠? 자, 문자 010-9789 단톡방 달라고 얘기하시면 되고, 또 단톡방 한 영상 몇 개 전에 거에 보시면 한 7, 8개 전에 보면 주소 있고요. 글로 들어오셔도 되고, 문자 주시면 단톡방 제가 주소 문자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돈 버십시오.